그러니까 유부남, 아저씨 이런 게 쌓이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, 받긴 했었나 봐요.
저도 모르게. 예. 예, 예.
결혼하자마자 신혼여행 갔다 와서 한 한 달 이내였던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패션쇼를 하고 뒤풀이를 하는데 거기에 뭐 외국인, 유럽인 그 디자이너도 오셨어요.
예. 예.
젊은 분이. 그래서 같이 이제 와인 마시면서 뭐 했는데 저를 쳐다보면서 뭐 말 통하지 않지만 뭐 어, 너무 멋있다 뭐 이런 얘기해서 어, 고맙다 했어요. 그래서 뭐 근데 화장실 갔다 갔다 오는데 뒤에서 누가 딱 앉는데 뒤에서 누가 딱 앉는데
그런 거짓말을 했다고.
어,
그래서 나는, 그래서 나는 남자겠지 했어요. 그래서 딱 봤는데 그분인 거야. 그래서 딱 앉아서 봤는데 어?
어, 형이랑 어울려 금방.
그래서 어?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뛰었어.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생각했지. 친구처럼 같이 또 있었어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어떤 게 있었냐면 나를 마치 총각으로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런 게 왠지 나도 모르게 좀 편했었나 봐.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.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 전에 술 마셨던 이메일, 그 팬이다. 당신 팬이 되고 싶다. 그래서 이메일을 좀 가르쳐달라는 거야.
어. 어.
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잘 안 볼 때였거든. 그래서 아유, 가르쳐줬어. 근데 오늘 우연치 않게 정리하다가 딱 봤는데 한국말로 이메일이 와 있는 거야.
어, back hug 하기 전에, 전에. 예. 어. 우와.
당신을 더 알고 싶다.
어.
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초청을 하겠다. 뭐 얘기를 한 거야. 그래서 분명히 한국 사람이 이건 도와줬다고 생각했던 게 난 너무 무서운 거야.
예, 예.
그래서 답장을 보냈어.
어, 그렇지.
저는 결혼을 했고 누구고 제 와이프는 누구고 이러지 말아라. 우리 너무 행복하는데 깨지 말아라. 제발 부탁인데 좋은 남자만 잘 살아라. 이러면 큰일 난다. 우선 그게 마지막이 된 것 같아.
아.
어, 되게 기분 좋게 거절했네.
음, 왜냐면 큰일 날 일이죠.
정말 뒤에 이러지 말아라 진짜 썼어요? 궁금해서 그냥 결혼했다고 썼을 텐데 이러지 말아라는 갑자기 지금 하신 것
어.
어, 이러지, 아, 안 그랬으면 좋겠다.
같아가지고.
<laughs>